들어오세요. 짠, 바비야. 또 맛있어? 응? 엄마? 엄마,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귀여워. 우리 두부. 두부예요, 두부. 뽀뽀 두부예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요거 볼 거야? 무당벌레 볼 거야? <laughs> 응? <laughs> 아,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어.
엄마랑 목욕 잘했지? 엄마. 아직 자면 안 돼. 30분만 더 있다 자야 돼. 30분 있다가 맘마 70만 먹고 자자. 알았지? 버틸 수 있지? 떼글떼글떼글. 짠짠짠짠.
<laughs> 왜 이렇게 많? NG?
냠냠? 응? 아이고, 냠냠냠냠. 응? <laughs> 거긴 너무 커. 냠냠? 냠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하네. 그렇지. 응? <laughs> 응? <laughs> 반짝반짝 아름답게 비추네 저쪽. <laughs> 도와줬는데 왜 짜증? <laughs> 다시 뒤집을 거야? 마루, 잘 잤어? 가지마. 일로와. 또 수염 빠졌어. 오. 아. 나나. 그그그그그? <laughs> 응. 아그그그그그? 아그그그그그? 아그그그? 아그? 아그그그그그? <laughs> 이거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다온아, 내일 숙모랑 삼촌이랑 서후랑 서하가 놀러 온대. 응. 다온이 좋아? 숙모 안녕하세요 할 거야? 응. 친구들 안녕 할 거야? <laughs> 응. 다온이 삼촌 처음 보지? 우리 둥이 친구들도 만나고. 응. 우리 둥이 친구들도 처음 보지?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 이뻐라. 아이고 그그. 긴다? 아이고. <laughs> 아이 이뻐요. 아이고 이뻐. <laughs> 어.
김다운, 다리가 뚱뚱해졌어. <laughs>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뚱뚱해. 아이고, 뚱뚱해. 아이고, 뚱뚱해. 김다운? 진짜 귀엽다.
다운이 잘 있네.
아, 다운 잔다.
어, 다운아.
잔사, 사, 웃어봐.
다운아, 다운아.
알겠다.
어떡해.
방향을 바꿔볼까?
일단 저 공원.
줘야 되잖아. 이걸로 주면 나도 편하긴 하지.
안녕?
응? 자, 아, 응,
안녕?
마루 배고파서 나왔네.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서, 아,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맛있어? 아, 귀여워.
응, 서우도 먹고, 서우 먹고.
마루 계속 나와 있어?
밥 먹고 있어 지금.
어.
응, 응, 빨리 줘, 응, 빨리 줘.
안녕. <laughs> 귀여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나왔잖아. 응, 나 이런 모습 처음 봐.
달래. <laughs>
무슨 일이야 이거.
재밌나 보다, 저렇게 먹는 게. 어머! <laughs> 맛있어.
자, 너, 냠냠. 응.
마루.
사. 응.
아, 미치겠다.
그거는 같이 왜 먹어? 아우.
안 나와 있어. 총각. 총각 많이 먹자. 아이고 졸려.
뭐야 이제.
다 먹을 거야.
공주, 우리 공주 잘 잤어? 공주, 공주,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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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laughs>
아기 잘 잤어요.
잔장우, 응,
아기 잘 잤지. 아기 잘 잤다. 서아 쳐다보지 말자. 우리 서아 쳐다보지 말자.
응?
못 누워.
못 누워 지 스스로?
눕혀줄 때까지 못 누워?
그럼 허리 아프겠구나.
잔장, 아이고 재밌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엄마? 잔다 엄마, 엄마? 서우가 잘 먹네. <laughs> 이거 우리 애기들.
아유, 애들이 한가득 같아.
<laughs>
서우도 이마에 이렇게 털이 많구나.
버섯은 어떻게 해서 먹는 거야?
기름에 볶아 먹.
서우 갈까요? 서아도 갈까요? 다원이도 갈까요? <laughs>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손잡고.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
<laughs> 아이고 우리 쌍둥이.
에이?
어이 서아 어딨지? 서아 어딨지?
아그?
까꿍! 아 여기 있네.
이거 다 뺏겠구만.
이거 줘.
서우가 재밌게 놀면 서아 거야.
응.
다 뺏겨.
<laughs>
<laughs> 원래 여자애들이 그래. 여기에 누가 있어요?
그래. 자, 자,
서우가 있네. 어머?
자.
누구야? 서우가 있지?
안녕.